네, 안녕하세요. 차박제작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는 코란도C고요. 멀리 수원에서 새벽부터 와주셨습니다. 트렁크 공간에 수납도 할 수 있으면서 사이드장을 같이 요청하셨거든요. 코란도C가 얼마나 숨어있는 수납 공간이 많은지 평탄화 장비를 통해서 소개드릴게요. 네. 현재 지금 세팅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리어 시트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제가 리어 시트를 폴딩해서 세팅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상판을 그대로 펼쳐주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에 사이드 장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 장이 온 만큼 저희가 앞으로 펼쳐지는 상판의 폭을 줄였습니다. 줄이는 폭을 작게 해야 사용할 수 있는 폭이 넓기 때문에 최대한 작게 했고요. 어, 접고 펴고 하실 때는 걸리는 걸 조금 이제 손으로 잡아주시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 너비가 구십육 센티미터거든요. 원래 순정 평탄화보다 폭이 좀 작아졌어요. 그래서 날개 연장을 같이 하시면 좀 더 넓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제가 날개까지 해서 폭을 재드릴게요. 날개는 여기 벨크로로 고정을 하는데, 벨크로는 지금 제가 따로 커팅 안 해서 얹어만 볼게요. 네, 날개 연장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날개 연장도 보시면은 여기 지지대가 있거든요. 숨어있는 지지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게 해서 튼튼하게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이 모델의 이제 가장 장점인 밑에 수납 공간입니다. 코란도C가 트렁크 쪽에 플라스틱 구조물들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거를 다 탈거하고 나면 엄청 깊은 이제 수납 공간이 나와요. 그 다음에 중간에 타이어도 있거든요. 그 타이어도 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요거는 지금 뒤집어졌는데 어, 잘못된 거예요. 이게 밑에가 위로 와야 됩니다. 네. 그건 제가 영상 찍고 수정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는데, 수납되는 공간의 높이를 한번 볼게요. 스페어 타이어를, 타이어를 제거하고 약 삼십사 센티미터의 높이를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는, 가로는 팔십육 센티미터고요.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장, 사이드장도 보시면 안쪽의 깊이가 생각보다 엄청 깊어요. 지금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안쪽 깊이가요. 그래서 가로는 약 오십 센티미터, 안쪽은 이십 센티미터의 수납 공간을 양쪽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어, 여기는 작은 짐들 차박하시면서 작은 짐들 두시면 되고요. 코란도C가 그렇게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 어, 사이드 장의 길이가 그렇게 길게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쉽게 분리가 되거든요. 어, 이쪽 해볼게요. 어, 지금 보시면 코란도C가 여기 돌출된 부분이 있어서 이게 걸리는데 이렇게 분리가 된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요거를 빼고 사용하셔도 되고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돼요. 물론 요것도 배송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아주 간편하게, 어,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아, 멀리서 수원에서 와주셨는데 층고가 좀 아쉬워요. 고개를 이렇게 편하게 세울 정도는 안 돼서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대신 정말 누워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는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코란도C의 수납 공간을 극대화해서 만든 이제 모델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이렇게 제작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멀리서 이렇게 차박제작소 이렇게 찾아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